전번 영상에서는 정말 색다른 낚시법을 보여드렸었죠? 많은 분들이 그 장소가 어디인지 궁금해 하셔서 이번 영상에서는 드디어 그 장소를 공개해 드릴게요. 궁금하시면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경남 남해섬에 가시면 백여 개의 계단식 논들이 아름다운 곡선을 자아내는 풍경으로 유명한 다랭이 마을이 있답니다. 이곳은 국가 명승지로 지정되어 있고 한국에서 꼭 가봐야 할 곳 중에 하나로 씨엔엔에도 소개되었죠. 많은 분들이 이곳을 방문해서 아름다운 풍경 사진 찍기와 카페만 방문하시고 오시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이곳엔 다른 숨겨진 장소가 있답니다. 마을 오른편 도로를 따라 오 분 정도만 걷다 보면 나오는 작은 오솔길을 따라 내려가면 이곳에 숨겨진 private beach, 몽돌 해수욕장을 만나실 수 있어요. 바로 이곳에선 누구라도 멍게 하나로 최고의 낚시꾼이 될 수 있답니다. 자, 바로 이곳이 오솔길을 따라 내려가면 만날 수 있는 private beach 몽돌 해수욕장이랍니다.
She's a girl.
해변에서 우리 외국인 친구들이 해변을 즐기는 법 잠시 볼까요?
Down, lower, lower, lower. No, you stand up. Lower your arm and push it out.
No, keep your finger out though.
Push it outward.
<laughs>
Yeah.
자, 이제 해변을 즐기는 또 다른 방법, 색다른 낚시에 도전해 볼까요? 먼저 멍게를 준비하시고요. 멍게를 넣고 밀물이 오기를 기다려주세요. 자, 보이시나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해변을 즐기는 또 다른 방법. 자, 이번에 외국인 친구들이 색다른 낚시에 도전해 보았어요. 친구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잘 보셨나요? 지금까지 색다른 낚시를 위한 숨겨진 장소를 알려드렸어요. 다랭이 마을에 가시면 몽돌 해수욕장에 들러서 맨손잡이 낚시 꼭 한번 해보세요. 글로벌 조니에서 여러분과의 여행은 계속됩니다.